안녕하세요, 풋창입니다. 오늘 드디어 결전의 날이 이제 왔습니다. 오늘 이제 토요일, 팔월 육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대구 무보까와 저희 부산 파라렐라 에프씨와의 이제 에프케이컵 일 라운드 첫 경기가 펼쳐집니다. 지금 그래서 아침부터 경기장 장소로 가기 위해서 팀원 행님들과 같이 만나서 갈 예정인데, 아, 상대가 좀 나름 첫, 첫 상대부터 쉽지 않은 상대여가지고 조금 긴장되는 마인드가 있지만은 그래도 한번 오늘 하루 한번 즐기는 마인드로 한번 경기장까지 한번 재밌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지켜봐 주십시오.
동호 형 발 몇이나요?
네, 아, 힘들게 도착했습니다.
형 날씬하게 조금만 조금만 상현이 대회 뛴다고 그 머리 깎았.
<laughs>
진홍이도 이발했다.
경기 소식입니다. 비구장 문화체육관은 오 대 사로 오 대 사로 대구 아이콘이 대구 아이콘이 서 풋살 사관학교에 오 대 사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도착했는데 와, 생각보다 진짜 생각보다 엄청 멋지고 경기장이 엄청 퀄리티가 상당히 높아 보이는데, 네. 안녕하세요 형님. 네, 한번 오늘 네, 재밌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형님 가.
살펴보시죠. 양팀의 전반전 경기 출발을 알렸습니다. 부산 파라렐라 에프에스가 왼쪽, 무보카 국밥이 오른쪽 진영입니다. 빠르게 올라오면서 슈팅까지 노려봤습니다. 야, 순간적으로 아무래도 이 파라렐라 에프에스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또 지도자들로 많이 꾸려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지금은 파울 선언. 조 킥을 어떻게 풀어갈지. 진민창 왼발 드러냅니다. 첫 득점이 터집니다. 이렇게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대구 무보카 국밥입니다. 야, 진민창이 이렇게 먼저 두드리더니 결국에는 뚫어냈네요. 특히나 낮게 깔아차면서 오히려 류지빈을 좀 당황시켜. 경합이 치열합니다. 진민창. 어, 지금은 파울 아니에요. 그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오른발로 때려보는데요. 이승일의 몸을 맞고서 굴절됩니다. 자, 왼쪽으로 틀어줬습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파라렐라 공격 왼쪽 측면 슈팅 막아냅니다. 김인석 골키퍼가 지켜주는군요.
진민창, 진민창 치고 달려요. 하지만 여기에서 어, 또 같이 붙어줬던 김창현. 자, 그리고 여기에서 또 휘슬이 울렸죠. 진민창 선수의 파울이 선언됐던 모습이었습니다. 태환 주심이 현재 관정해주고 있고요. 오른발 슈팅, 다시 한번 중앙 부근 슈팅 골! 득점골! 이렇게 일 대 일을 만듭니다. 조창준의 득점.
부산 파라엘에프씨 대만의 골.
자, celebration까지 완벽하게 해주고 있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일 대 일. 어, 무보까 국밥 입장에
구십사 번 조창준입니다. 자, 부산 파라엘에프씨 대만의 골. 칠 번 우범석입니다. 자, 무보카 또 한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십 번 박상현입니다.
자, 삼 번. 자, 부산 파랄레 안에 골이 나왔습니다. 십칠 번 김영우입니다.
네, 이렇게 다시 부산에 왔습니다. 아, 오늘 여러모로 정말 많이 느끼게 된 경기였고요. 음, 진짜 앞으로 이제 좀 더 기본에 충실, 더 충실해가지고 기본기부터 더 다지면서 훈련을 좀 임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러고 이제 확실히 강팀, 무보카 에프에스가 진짜 강팀이다 보니까 또 상대적으로도 많이 배웠고, 앞으로 이제 더 열심히 노력해서 프로팀 가서 더 이제 부족한 부분들 보완을 좀 더 많이 한 상태로 준비를 해서 더 좋은 모습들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 좋겠고요. <laughs> 그리고 오늘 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다음에 댓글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